뭐 광고는 언제나 좋죠.
<laughs> 구마유시 선수도?
<laughs> 아, 뭐든, 아, 뭐든 상관없다.
네.
예.
저는 뭐 약간 먹방 스타일의
어, 괜찮다.
음.
어, 어, 그럼
음식 광고.
지- 지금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여기서 어필, 어, 여기서 한번, 왜냐면,
아.
연기.
아, 갑니다. 자, 제가 큐 사인 드릴게요. 하나, 둘, 셋, 큐!
우와, 이거 어디 치킨이야? 음. 정말 바삭바삭하고 촉촉하다. 이것이 바로 겉바속촉?
아, 좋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이 위라는 거죠?
이 정도면 잘 살린 거예요.
아, 이 정도면 잘 사는 거다. 어, 페이커 선수 어땠어요, 연기?
아. 한번
아, 저는 음, 음에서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아니, 먹다가 나올 뻔했어.
페이커 선수 집이 어, 다녀 집에 다녀온 팀원들의 후기가 이제 화제가 되는데 알고 계신가요?
일단 어디서부터 와전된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그냥 집입니다.
네.
아,
여가 시설이 뭐 어떤 게 있는지 조금만 설명 부탁해드려도 될까요?
어, 일단은
와전이 너무 됐으니까.
침대가 있고요.
아, 좋죠. 침대 중요하죠.
아, 침대에 있는 거 중요하지.
침대 무조건 있어야죠.
화장실이 있고,
아, 화장실 있어요, 집에?
어마어마하죠.
아, 집에 화장실이 있어요? 와, 장난 아니다.
어마어마해요. 한두 개가 아닙니다.
아,
그 뭐 영화 보는 데가 있고요.
어,
음.
뭐 당구도 칠 수 있고,
아,
아,
골프도 칠 수 있어요.
와,
골프까지.
스크린 골프.
아, 스크린 골프!
오. 어, 갑자기 너무
엄청
아,
좋아하시는데요?
헬스장도 있고
아, 그러니까 사실 또 몸 관리가 중요하니까 운동할 수 있고 스크린 골프도 운동하는 거고.
목욕탕도 있고 뺏고 싶다.
빼고 싶다.
나중에 <laughs> 케이티 롤스터 리헨즈 선수와 디알엑스 라스칼 선수가 데프트 선수 뭐 영상 편지 보셨다고 하셨는데 안 보신 분들 있을 거니까
<laughs>
어, 그렇죠.
그러니까 한번 저희가 틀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어떤 영상 편지인지 한번 만나볼게요.
친해질 거니까 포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laughs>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 그러면 영상 편지 정식으로, 정식으로 그 멘트 바로 그대로 데프트에게
어, 예. 그래서 저는 친해질 생각이니까 예, 그 마음 포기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와!
네.
공유하자, 당당하게.
돈 줘.
자, 어, 당당하게 말하세요 지금.
어, 그러면
돈 주세요. 오늘 카, 이거 보면 카카오페이로 일단 이백만 원 입금하세요. 그럼.
어, 너무 당당하다. 아, 이제 리헨즈 선수 같은 경우는 친해지고 싶은데 나를 좀 피하는 것 같다.
어차피 친해질 거니까 포기해라.
어, 그래서 뭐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고, 그리고 이제 라스칼 같은 경우는 뭐 돈을 공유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말만 그런 거지. 돈을 줘라, 보내라 이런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카카오페이 지금 당장 보내라.
리헨즈, 리헨즈 선수부터 갈까요?
고르셔도 되고. 네.
네, 리헨즈 선수 지금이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광희야, 음, 필요하면은 필요할 때 연락해.
아, 든든하다.
와, 진짜 옆방에 또 시끄러운 사람이 산다 하는데 누구죠?
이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롤리나잇입니다.
네.
네, 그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디플러스 기아의 칸나 김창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칸나 선수. 지난번에 또 그 저희 롤리나잇 잠깐 나와주셨는데 그 오늘 쇼메이커 선수랑 데프트가 나와주셨는데 숙소에 이상한 소리를 그렇게 내는 사람이 있다고.
네.
본인 맞나요?
아, 네, 있어요.
예. 그게 본인 맞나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도 포함인데 건부도 포함입니다.
예. 어, 캐니언 선수까지 같이요?
네.
어, 그럼 두 선수가 뭐 하길래 그렇게 이상한 소리를 내는 거예요?
처음에는 약간 이제 저랑 건부랑 혁규 형, 혁규 형 이렇게 부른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혁규 형이 시끄러, 시끄러 약간 이렇게
아, 데프트 선수가 시끄러 시끄러 이렇게 해요?
<laughs> 네, 하고 제가 아니면은 으아!
어.
약간 이런 소리를 내는데 이제 건부도 같이 아! 이런 소리를 내고 있어요.
늑대가 사네요, 진짜로.
아까 이게 뭐 저는 뭐 노래 부르고 이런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진짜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네요?
네.
그 칸나 선수 무슨 뜻인지 서로 다 이해는 가는 거죠?
아, 그럼요. 건부랑 저랑 대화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런 식으로. 어, 그럼 지금 한번 대화해 보시겠어요? 그 데프트 선수와 함께?
아! 왜, 왜 안 해?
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빠른 손절.
아, 저 전혀 지금 데프트 선수 못 알아듣고 있는데요?
아, 아직 수련이 좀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좀 더 열심히 우부지져 볼게요.
아, 이게 캐니언 그 건부 선수랑은 완벽하게 소통이 된다는 거죠?
아, 그럼요.
아, 너무 궁- 너무 궁금하다.
당연합니다.
아, 이거는 한번 가야겠는데요?
칸나와 캐년의 이 대화. 어, 그럼 혹시 제가 게임 중에서도 그래요? <laughs> 게임하다가 스크림이나 뭐 대회할 때, 오! 오! 할까요?
아직까지 그런 건 못 봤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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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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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탑갱화 할 때 막 와! <laughs>
아니, 제일 잘하시는데요?
나중에 한번 게임도 칸나 선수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수련이 열심히 되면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 선수가 언급한 이상형이 아주 지금 화제가.
아, 도란의 이상형?
이상형으로 내가 결혼할 사람은 화장실도 안 가고, 어, 잘 때도 새근새근 콜도 안 걸고, 방귀도 안 끼고.
화장실도 안 갈 것 같다. 코도 안 곤다. 방귀도 안 낄 것 같다.
아니, 너무 비현실적이 아닌가. 어, 어떻게 생각하시죠?
아직도 이렇게 이 생각이 변함이 없어요?
아, 근데 이거를 제가 개인 방송을 하다가 그냥 좀 흘려, 아니, 스쳐 가듯이 이제 말했는데,
음.
아, 근데 아직 좀 유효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본인이 결혼할 사람은 화장실도 안 가고, 어, 뭐 방귀도 안 끼고,
예.
그러니까 약간 신비주의 약간 이런 거 좋아하시나 보다.
어.
이슬만 먹고.
아, 이슬만.
아, 실제로?
아.
그 쵸비가 보기에 도란 선수 이런 이상형 어떻게 생각하세요?
꼭 이루어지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캐치마인드라고 혹시 아세요?
네, 알고 있습니다.
딱 갈틱폰 잘하려고 그림 학원까지 등록했다고 들었어요.
아, 카티폰 저도 해봤어요.
그래서 도란 선수가 한번 배웠다는 그림 실력 여기서 그냥 넘어갈 수가 없죠.
어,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요.
롤리나에서 그런 거 안 넘어갑니다. 그래서 도란 선수와 쵸비 선수가 그려주면은 저희 엠씨들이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쵸비 선수가 그린 거부터 한번 공개해 주세요. 앞으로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자분께 카메라 잡히도록.
아, 너무 부끄러운데?
아, 잘했는데?
어?
아, 나 뭔지 알 것 같다.
아.
저 뭔지 알 것 같고. 어, 일단은 쵸비 선수의 그림이고 도란 선수 끝났다고 했거든요.
알겠습니다. 네.
자신감 있게 보겠습니다. 미술학원에서
어? 잠깐만. 어, 잠깐. 감 오세요?
저는 뭔지 알 것 같아요.
저도 뭐 대충은 알 것 같은데 제가 오른쪽 거 맞출까요?
같은 거예요, 같은 거.
아, 아 같은 거예요?
가, 아, 놀랍게도 같은 거예요.
아, 잠깐만.
<laughs> 놀랍게도 같은 거예요.
다른 건 줄 알았어. 다른 건 줄 알았어.
<laughs> 하나, 둘, 셋. 사일러스.
사일러스.
오,
아.
정답 맞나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아, 사일러스. 아, 그림 좋아. 훈이 솔직히 누구 거 보고 맞췄어요?
쵸비 선수.
이번에는 도란 선수 거만 보고 제가 맞춰보겠습니다.
아, 네.
도란 선수만. 자, 그럼 도란 선수부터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어.
강도 아니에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제가 처음에 말했듯이 아, 너무 어려웠어요.
어, 어렵다고 했어.
어.
쵸비 선수가 좀 봐야겠죠.
네, 힌트까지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진짜 비슷하게 그리긴 했습니다.
어, 잠깐만.
아, 잠깐만. 니, 왜 그래, 우리한테?
잠깐만. 잠, 어, 이거 뭐지?
우리한테 왜 그래요?
비슷하게 그린 겁니다.
잠깐만.
어, 우리한테 왜 그래요? 근데 머리띠를 하고 있잖아.
두 개가 근데 이거 두 개가 이게 연결되는.
아, 나 알 것 같다.
아, 잘 그렸다.
혹시 두 글자예요?
아니.
아니요?
아니야? 두 글자도 아니야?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줄여서 부를 땐 두 글자로 부르기도 하죠.
아, 세 글자인가 보다.
아니죠. 두 글자라니까 네 글자 아닐까요, 그러면?
줄여서 하니까.
줄여서 두, 두 글자면? 와, 감이 안 잡혀.
드레이븐? 아닌가 보다. 자, 저, 저, 저희 모르겠거든요.
네.
정답은?
나오시죠.
아, 이렐리아.
아! 어, 잠깐. 잠깐만. 어.
이렐리아. 아, 지금 시청자분들도 못 맞췄다고.
이거는 이거 사실 댓글에 사실 많이 치잖아요. 그 중에 이렐리아 절대 없었을 것 같은데.
아니, 보니까 시청자분들이 문도, 니달리 뭐 이런 건데.
어. 그니까.